이번에는 그 웜에 훅을 끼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와이드 갭을 사용할 건데요. 제가 이제 초보자분들한테 알려드릴 때는 이제 입턱배라고 알려드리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보여드리면 이 부분 앞쪽을 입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입에서 턱, 바로 입턱 이런 식으로 입턱까지 넣으시고, 이 꺾이는 이 부분이 offset이라고 하거든요. 이 뭐 offset은 이제 웜을 이제 고정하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앞에까지 바늘 귀까지 최대한 밀어 넣으시고, 그 다음에 웜을 끼우실 때 마지막으로 이 웜을 이렇게 바늘 모양대로 접으신 다음에 이렇게 밀어넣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늘 접어서 이렇게 밀어 넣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선장님이 이제 여밭에서 이제 좀 여밭이 심한 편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바늘 끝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웜 안에다가 살짝 넣어 주시면은 훨씬 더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광어가 이제 바닥에서 박차고 올라와서 이렇게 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훅이 노출되거든요. 이때 이제 후킹을 걸어주면은 이제 입에서 관통이 되면서 이제 훅이 걸리는 겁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감춰져 있다가요. 광어가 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훅이 노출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후킹을 딱 걸어주면은 이제 턱에 이제 미늘이 관통하면서 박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랜딩 그냥 천천히 감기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에는 offset hook은 거의 잘 안 쓰시는 편인데, 왜 안 쓰냐면은 이제 이게 같은 offset이지만 저거는 이제 와이드 갭이라서 그 웜의 두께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친구들은 이제 웜 두께가 두껍다 보니까는 offset hook을 잘 안 쓰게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 턱에서 똑같이 진행해서 쭉 밀어 넣으시고요. offset까지 다 끼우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웜을 접으시고 이 배 갈라진 쪽에다가 그대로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잘 껴졌지만은 이렇게 해도 바늘이 노출량이 얼마 안 돼요. 얘가 이런 식으로 있어도 광어가 문다 하더라도 노출량이 얼마 안 돼서 후킹 미스가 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많이들 안 쓰세요. Offset hook을 노출량이 적어서. 그리고 또 웜하고도 좀 맞지가 않아 가지고 뭐 이런 식이 있고, 그리고 이제 straight hook 같은 경우는 이제 물론 이렇게 웜이 배가 갈라진 웜도 사용할 수 있지만요. 이렇게 배가 갈라지지 있지 않는 이런 웜들. 이 웜은 이제 작년에 5월 26일 날 영흥도에서 그 110cm짜리 17kg 광어가 나왔잖아요. 근데 이 리치테일 핑크를 쓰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조사님이. 그래서 이런 웜 같은 경우는 아마 제가 볼 때도 이제 스트레이트 훅을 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지그 헤드 방식 끼우는 방식, 훅을 보시면은 훅 이 끝에서 요 처음부터 여기까지만 끼워주시면 됩니다. 웜을 여기까지만 딱 일자로 딱 여기까지만 끼워주시면 돼요. 어떤 말이냐면은요, 이렇게 해서 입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바늘을 잡고 웜을 쭉 밀어 넣으세요. 천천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딱 여기까지 왔죠. 보통 여기 왔으니까는 이쯤에서 이제 바늘을 노출시킵니다. 노출시키시고요. 바늘을 계속 앞으로 쭉 밀어 넣으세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늘이 노출량이 많다 보니까는 장점은 뭐냐면 이제 광어가 공격했을 때, 공격하고 나서 고개를 돌렸을 때 이제 자동 후킹이 된다는 거. 물고 나서 움직였을 때 바늘이 노출량이 많다 보니까는 이제 자동 후킹이 되는 장점이 있고요. 단점으로는 이제 바늘 걸림이 또 그에 만만치 않게 많다는 거죠. 노출이 아예 돼 있어 가지고 그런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렇게 크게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가장 많이 쓰는 건 이제 이 wide gap hook, 이제 바늘을 숨길 수가 있어 가지고 여밭에서 이런 wide gap hook을 가장 많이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입질이 약하거나 이제 좀 애들이 활성도가 낮을 때는 이렇게 바늘을 노출시켜 가지고 이런 스트레이트 훅으로 이런 세팅으로 많이들 쓰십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에 많이 썼던 훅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훅이냐면은 이런 훅입니다. 이런 훅. 롤링 도르에 이렇게 offset hook이 달려 있어 가지고 일단은 다른 훅에 비해서 일단 요런 높이와 그리고 조류에 의해서 웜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자연스럽다는 이런 이점이 있어요. 웜이 위아래 그리고 좌우 이런 식으로 해서 액션이 조금 더 자연스럽고, 이게 써봤는데 괜찮긴 하더라고요. 제가 써봤는데 확실히 거기 이 훅에 대해서 설명하는 회사 그 설명서 보니까는 좀 더 자연스러운 연출이 가능하다고 해서 뭐 호기심에 이제 몇 봉지 사서 이제 4.5 훅을 4-05 훅을 사서 써봤는데 의외로 괜찮았어요, 진짜. 그런데 가격이 좀 비싸요. 이게 한 5,000원 정도, 이 바늘 하나에 아마 1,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예, 가격이 비싼 장점이 있지만은 굉장히 좀 괜찮았어요. 제가 써보니까는 그 액션 자체가, 예, 이런 식으로 위아래도 조금 간격이 있고, 그리고 좌우 조리에 의해서 웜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 같아서 조금 더 입질을 좀 더 많이 받지 않았나 이런 생각됩니다. 그리고 제가 올해 좀 집중하는 훅은요, 이 훅입니다. 이런 훅입니다. 조금 다르죠? 아까 보여드렸던 wide cap hook하고. 이 훅은 이제 나중에 제가 채비를 다양한 이제 구슬채비라든가 뭐 팔로마 매듭법이라든가 꽈배기 매듭법이라든가 다양하게 보여드릴 건데요. 그때 이제 한번 이 훅을 올해 제가 집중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건요, 그 봉돌입니다. 봉돌. 봉돌도 보통 샵에 가면 가장 평범하게 많이 보이는 봉돌 세 가지를 준비해 봤는데요. 이 두 가지는 이제 주물추, 주물 막대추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강철추라고 하는데 가격이 좀 다르죠. 예, 이런 주물추들은 한 1,500원에서 한 2,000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이런 강철추들은 한 3,500원에서 한 4,000원 정도, 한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부피도 면적도 훨씬 더 넓고, 그래서 보통 저는 이제 이런 최대한 얄쌍한 추를 많이 씁니다. 이게 더 유리하고요. 예. 이거 밑걸림이 심한 낚시라서, 예, 가격도 좀 저렴하면서 이런 추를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이제 그람수 이제 중량이 안 맞는 것 같다라고 하셔가지고 한번 그냥 간단하게 한번 무게만 한번 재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30호 뽕돌이면은 중량이 112.50이 맞거든요. 근데 중량이 지금 111.9 정도 나오네요. 다시 한번 재볼게요. 0점을 맞추고 30호 뽕돌이면 112가 맞는데 조금 모자라네요. 조금 1g, 0.9g 정도 모자라는 것 같고, 25호 뽕돌 너는 25면 93.75가 나와야 되거든요. 93.75. 얘도 뭐 대략 1g 정도. 그리고 이제 제일 비싼 강철추, 얘는 거의 딱 정그램이 나오네요. 40호 뽕돌이거든요. 그러면은 150g이 맞는데 0.5g 오버네요. 얘는 확실히 좀 비싼 뽕돌이 거의 중량에 맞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뽕돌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이제 작년에 그 PCM 피플 뭐 총알채비인가 이제 그런 영상을 보고 나서 만든 건데, 원래는 이제 이게 하나로 붙어 있었거든요. 하나로 길게 이런 식으로 해서 한 30호 뽕돌 정도로 만들어서 광어 다운샷이나 아니면 남해 돌문어 낚싯대 제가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확실히 밑걸림이 안 생기더라고요. 이 친구도 굉장히 많이 썼는데, 아무튼 제가 여밭에서 막 좀 심하게 일부러 터트린다 생각하고 이렇게 해서 많이 이제 바닥을 긁어봤는데, 확실히 헤드 쪽 앞쪽에서 빠져나오니까는 애들이 다 탈출하니까는 확실히 밑걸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갑오징어 낚시용으로 이제 좀 반반 잘라서 15호 정도, 14호 정도 제가 만들어 놨는데, 굉장히 좋은 느낌을 받았어요. 예, 이게 좀 약간 운영법이 뽕돌이 길다 보니까는, 굉장히 길다 보니까는 조금 그런 약간 컨트롤하거나 아니면 이제 높이에 대해서 계산하는 게 조금 지금 이런 추들하고는 좀 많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오래 한 번 더 사용해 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런 snake sinker라고 해가지고 조금 더 얘가 두께가 얇죠. 기존에 만들었던 이런 황동 그 sinker보다는, 텍사스 sinker보다는 좀 얇은 편인데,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친구가 30호예요. 무게가 총 30호인데 한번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30호인데 112g이 나왔는데 좀 못 미치네요, 함량이. 야, 107.9g, 107.9g이면은 28호 조금 오버되네. 100, 뭐 28.5호? 그 정도 볼 수 있겠네요. 29호가 108.75g이니까는 30호 뽕돌로 샀지만은 조금 미달이긴 하네요. 그런데 이제 어떤 지금 작년에 썼던 이런 싱커 분할 봉돌 채비가 굉장히 이게 좀 더 과감하고 공격적인 그 여밭을 공략하기 쉬워서 샘플로 한 두 봉지를 사봤어요. 30호를. 작년에는 30호가 품절이어서 못 샀는데 올해는 아직 비시즌이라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봐서 한번 써보고 진짜 괜찮은지, 진짜 뭐 이렇게 밑걸림 5개 뭐 6개 막 이렇게 해먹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더욱더 이제 밑걸림 걱정 없이 공격적으로 할 수가 있다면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리뷰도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